제가 여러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인턴 급여 뽑아왔거든요. 얼마인지 몰랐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간보는 의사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히 특별한 분들과 좀 이렇게 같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되게 처음인데 자기들을 꼭 유튜브에 소개시켜달라, 출연하고 싶다는 이 선생님들 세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뭐 때문에 그래요? 라고 모시고 나왔습니다. 바로바로 저희 부천 순천향병원 내과 전공의 선생님들입니다. 어떻게 우리 1년차 선생님부터 좀 소개를 시켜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순천향 부천병원 내과 1년차 전공의 김영아입니다.
네.
네, 저는 내과 2년차 전공의 강태혁이라고 합니다.
네.
아, 네, 저도 내과 1년차 전공 손종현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3년차 전공의 선생님들은 시험 문제 공부하러 들어갔고요. 우리 1년차, 2년차 선생님들께서 오셨습니다. 아니, 근데 오늘 왜 여기 나오겠다고 한 거예요? 무슨 얘기 하려고?
그게 지난번에 저희가 회식이 있었는데요.
네. 네. 네.
그때 제가 듣기로 저희 병원 이제 인턴 모집을 하는데 모집 지원자 수가 되게 적다고 들어가지고, 네, 그래서 저 지원할 때랑 굉장히 많이 다르는데 홍보가 덜 된 건지 아니면 소문이 잘못 난 건지 좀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
아, 우리 병원 인턴이 좀 적었어요, 이번에? 네, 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세 분은 우리 병원에서 인턴을 했나요? 아니면 인턴을 다른 데서 경험하셨나요?
저희 병원에서 인턴했습니다.
네,
세 분 다.
네, 저희 다, 네.
아, 그러면 잘 아시겠네요. 알겠습니다. 작년에 제가 알기로 우리 인턴 선생님들이 몇 명이 좀 나가서 남은 선생님들이 좀 힘들어졌던 게 아닌가, 이제 그런 게 있는데, 사실 나가고 남고 이런 문제는 우리가 예측을 할 수는 없기는 해서 이제 그 본연의 그 병원이 갖고 있는 특성이 어떤지를 좀 잘 파악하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병원에서 인턴을 해야 되는 이유가 결국 이번에 출연하신 이유겠네요. 우리 병원에서 인턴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가 있나요?
네.
일단은 부천병원이 없는 게 없어요.
없는 게 없다고? 뭐죠? 없는 게 없으면 뭐가 있죠?
이런 다이소나 아니면 올리브영이나 뭐 여기 이마트도 있고 현대백화점 있고, 서울을 가려면 뭐 교통이 좋은 게 제일 중요한데 버스랑 지하철도 엄청 잘 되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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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왜 아트센터 맞아.
아, 맞아요.
생겨가지고 그때 저 조성진 피아니스트 한번 온다 그래가지고 예약하려고 그랬는데 이미 3분이 뭐야, 1분 컷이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여기 부천 살고 있는데 부천 떠나기 싫은 이유 중에 하나가 5분 거리에 공원, 이마트, 현대, 지금 아트센터, 다이소도 약간 <laughs> 올리브영 이런 거 다 있으니까 살기 되게 좋은 것 같고, 중앙공원이 있어서 어쨌든 뭔가 좀 운동 챙기기에도 좋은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거 말고 딴 것도 뭐 있나요?
저희가 또 헬스장도
네. 헬스장.
아, 헬스장도 있는데,
아, 네.
지원을
근데 헬스장 여러 군데 원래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저희 병원에서 그걸 지원을 좀.
맞아, 우리 병원 헬스를 지원해줍니다. 근데 이제 등록하면 무조건 지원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게 한 달에 3번인가? 4번을 가야만
아, 맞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조금 가야 되는.
이제 맞아, 좀 가기는 해야 되는데 어쨌든 한 달 헬스비보다는 조금 더 주는 것 같아요.
그 지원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그 저희 인턴 선생님들한테 편의점이나 커피 값도 다 지원을 해줬거든요.
네네. 네. 네네네.
그래서 병원 내에서 드시는 그런 간식거리들도 좀 지원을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 그래도 제가 왠지 이거 얘기하시려는 것 같아가지고 인사팀에서 <laughs> 인턴 선생님들 지원사항이 뭐가 있는지 알아봤는데 저 이거 처음 알았어요. 일단 인턴 선생님들한테 지원되는 게, 아니 요새는 휴대폰 통신료를 내주나 봐요? 이거 알고 계셨어요, 여러분?
통신료? 아니요.
통신료 내준대요. 신청 안 해서 못 받은 거야. 오, 이게 있었고, 그 다음에 숙소. 뭐 좋진 않지만 그리고 저희는 순환근무 없으니까 그럼 그 숙소에서 계속 지낼 수 있고, 아까 얘기하신 간식 비용 있고, 저는 이거 대박인 것 같은 게 대학원 등록금이 지원이 되는 과가 있습니다.
아, 네. 아,
근데 이제 대학원 등록금 사실 몇백 되게 비싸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조금 저희가 지금 지원이 많지 않은 아마 외과, 비뇨기학과, 흉부외과, 진단검사학과 이렇게는 등록금이 나온대요. 이거 저는 굉장히 좀 매력적인 조건인데, 만약 인턴인데 제가 이 등록금 지원되는 과가 있었으면 전공을 뭐 외과, 비뇨기과 못 갔을 것 같고 진단검사학과는 가지 않았을까요?
어, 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요런 어쨌든 혜택사항이 좀 있는 것 같고요. 다른 병원도 혜택사항 제가 좀 가져와 봤거든요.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업무용 핸드폰을 지급한다든지 통신비를 주는 거는 꽤 많은 병원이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우리 병원이 빵빵한 거는 간식과 대학원 비용 이렇게 두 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또 두 번째로 우리 병원에 인턴을 지원해야 하는 이유는 또 뭐가 있나요?
일단은 저희 병원이 이제 전국적으로 봤을 때 급여가 조금 상위에 위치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인턴 월급이요?
아, 맞아요. 인턴도 그렇고 전공의도 그렇고 저희가 타병원에 비해서 꽤 더 많이 받는 걸로.
네, 네, 네. 근데 이 많이의 기준이 뭐 그렇다고 막 타병원보다 10,000원 더 주고 <laughs> 그런 거는 아닌 거죠?
아, 네.
<laughs> 사실 급여가 인턴 때 좀 중요하긴 한 것 같아요. 어쨌든 첫 직장이라 돈을 좀 버는데 이게 이제 몇십만 원 조금 더 오고 안 오고가 좀 영향을 주는 것 같기는 합니다. 다른 저희 브랜치 병원과도 비교를 해도 부천이 조금 많이 주는 걸까요?
다른 브랜치 병원 중에서도 높은 편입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인턴 급여 뽑아왔거든요.
아, 네.
얼마인지 몰랐죠?
네, 정확히
네, 영상에서는 숫자를 밝히면 안 되고요. 그냥 한번 쓱 보세요. 이거가 이제 주변 병원.
액수가 더 올랐는데요.
대박이네요.
거의 1등,
지금 숫자 말하고 싶죠? 말하면 안 됩니다. 숫자 말하면 안 돼요.
1등.
좀 더 독보적이지 않나.
조금만 참고.
아니 근데 진짜 이게 제가 여러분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이게 8개 병원 저희가 데이터를 갖고 왔거든요.
어,
근데 저는 저희 병원이 이렇게 인턴 레지던트 월급이 많은지 몰랐어요. 근데 사실 교수 입장에서는 교수도 월급이랑 <laughs> 큰 차이가 많이 안 난다는 게 조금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처음 시작하는 선생님들 많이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지금까지 저희 부천병원에서 인턴을 해야 되는 이유 1위, 삶의 질이 좋다, 없는 게 없다, 이거랑 그다음에 돈을 많이 준다 다 아마 있었던 것 같고요. 또 다른 게 있나요? 저희 병원 인턴의 장점?
저는 그 인턴 하면서 그 일의 시작과 끝이 되게 명확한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근데 다른 병원도 원래 인턴들은 주치의가 아니기 때문에 일 딱 끝나면 집에 가는 거 아니었어요? 안 그런데도 좀 많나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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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마다 다르긴 한데 그 잔업이 계속 남아서 하는 경우도 있다고 종종 들어서 저희는 제도로 정착이 돼 있으니까 퇴근 시간이 딱 정해져 있고 그 뒤로는 일을 할 일이 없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네. 저는 사실 인턴을 2009년에 하기는 했는데 굉장히 오래, 2009년, 2008년인가? 아무튼 그때 했는데 저희는 말이 끝났다고 해도 사실 막 집에 못 가고 막 또 정리하고 교수님들 회식 불려가고 막 이런 거 되게 많았거든요. 회식 진짜 힘들었습니다. 근데 부천병원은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요. 저희 인턴 선생님 이름과 얼굴을 몰라요. 그러니까 교수님들과의 컨택이 없기 때문에 이게 좋은 걸까요?
맞아요.
나쁜 걸까요?
인턴들 입장에서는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인턴들에게는. 네. 아, 여러분들 다 교수님들을 싫어하시는군요. <laughs> 자꾸 괴롭히는.
부담이 없으니까.
네, 저도 그랬던 것 같긴 해요. 어쨌든 불필요하게 교수님과의 컨택이 거의 없는 것 같다. 근데 이거는 내과 한정이고 다른 과는 어떨지 모르겠네.
다른 과도 교수님이랑 만날 일은 좀 적고 다른 과는 전공이랑 좀 컨택이 있기는 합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또 하나 이제 큰 병원들 경우에는 인턴이 이렇게 로테이션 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로테이션 아직 안 하죠?
아, 저희 안 합니다.
네, 아직이 아니라 부천에만 있는데 한 군데 있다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네, 부천에만.
이게 떠돌이처럼 <laughs> 여기 여기 하다 보면은 자꾸 또 짐 싸고 또 바뀐 병원에 또 적응하고 이게 있는데 한 병원에서 꾸준히 뭔가, 그리고 3차 병원이기 때문에 훨씬 더 좀 효율적으로 많이 배우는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우리 부천순천향병원 인턴의 장점 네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 다음 장점으로는 저희가 인턴 생활이 다른 데에 비해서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라는 게,
왜 편해요? <laughs> 인턴이 편한 인턴이 있을 수 있나요?
저는 인턴하면서 제일 크다고 생각한 게 그 다른 병원은 이제 복수천자 파라를 보통은 인턴이 하는데 여기는 이제 전공의 선생님들이 다 해주셔가지고, 물론 지금은 제가 하고 있긴 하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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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저희가 하는 건데 파라나 소라나 그 골수 검사 같은 것들을 인턴이 하는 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여기 이제 para가 paracentesis, 복수 배액술이고요.
네. 아,
Thora가 thoracentesis, 흉수 배액술이고요. 되게 좀 손이 많이 가고 귀찮거든요. 근데 저는 인턴 때는 두 개는 했었고, 메로는 그래도 내과 전공의 때 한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원래는 아무튼 인턴 잡인데 저희 병원에서는 인턴 잡이 아니라 우리 레지던트 선생님들이 지금 해주고 있어서 아마 그 부분은 로딩이 좀 적은 것 같습니다.
일단 그리고 저희가 채혈팀 분들이 따로 계셔가지고 따로 인턴 선생님들이 뭐 라인 잡거나 그럴 리는 전혀 없으세요.
아, culture도 해주나요?
아, 근데 culture는 아직까지는 인턴 선생님들이 하고 계신데 그런 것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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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이번에 저희 원장님이 culture 팀 관련해서 알아보고 계시다고 해서 이번에 생기면 좀 훨씬 더 일이 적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 네네. Blood culture가 되면, 그러니까 blood culture라고 여러분, 이제 혈액 배양 검사인데 손이 되게 많이 갑니다. 그냥 피를 뽑는 게 아니라 막 이렇게 무균하게 뽑고 손을 안 대고 막 이렇게 거의 한 다음에 다시 두 개를 막 또 다른 데를 찌르고 심하면 세 쌍 날 때도 있잖아요.
네.
Culture 세 쌍 나면 진짜 짜증나는데 아무튼 그런 힘든 잡들이 지금은 다른 전문인들이 조금 많이 있어서 좋은 것 같기는 해요.
저희 심전도실도 있어서 심전도 급한 것만 아니면 저희 정규 심전도들은 다 찍어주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것도 좀 편한 요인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이제
근데 요걸 얘기한 걸로 우리 홍보가 될까요? 우리 병원의 장점이 또 뭐가 있을까요? 인턴 선생님들의 진짜 커리어를 위해서 그냥 단순히 여기가 좋다 와라가 아니라 뭐 장기적으로 여기 오면 좋을 것 같아 라고 내세울 수 있는 장점 또 뭐가 있을까요?
저희 병원은 이제 인턴 때 주치의 잡을 어느 정도 경험할 수 있는 파트들이 있는 걸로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외과나 이제 흉부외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수님들 지도하에서 이제 하나하나 뭐 오더를 넣는 거나 아니면은 병원이 돌아가는 그런 과정 이런 것들을 좀 안전하게 되게 배울 수 있는 그런 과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경험해 보게 된다면 이제 본인이 나중에 갈 과를 선택하는 데도 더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네.
혹시 그게 의사가 없어서 그냥 인턴한테 던져두는 거는 아닌 거죠? 지도를 잘 해주시는 거죠?
처음에 다 알려주시는데 웬만한 힘든 결정들은 할 일은 없는데 입원 환자가 있다 보면 되게 전화가 많이 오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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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중에 뭐 환자가 열이 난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환자들이 말하는 그런 증상들을 받고 의사로서 해줄 수 있는 거를 해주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그런 걸 좀 미리 좀 배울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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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는 인천의료원이라고 한번 파견을 갔었는데 인턴한테 ICU 주치의를 맡긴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진짜 지금 생각해도 다리가 후들거리는데 근데 의외로 나밖에 없다고 생각되고 굉장히 많이 배우기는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사실 백업 인력이 항상 있기는 해서 만약에 이제 그렇게 경험을 해보고 이과가 나랑 안 맞다 싶으면은 빨리 배제할 수 있는, 뭐 잘 모르고 지원했다가 또 4년이나 3년 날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인턴 때 간단하게 경험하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부천병원에서 인턴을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게 있다면서요? 저 오기 전부터 막 이거 중요하다고 막 계속 얘기해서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떤 건가요?
저희 만약에 저희 병원에 레지던트로 일할 생각이 있으시면 그 레지던트를 하는데 미리 인턴 생활을 해보는 게 여러모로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미리 좀 인턴 선생님들이랑 볼 기회도 생기고 그리고 업무도 미리 좀 와서 적응하는 게 훨씬 더 나중에 많이 도움이 돼서 그럴 생각이 있으시면 꼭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저희가 이제 부천병원이 있으면 부천병원 특히 내과 계열이 점점 점점 인기가 너무 많이 <laughs> 높아지고 있어서 옛날에는 서울보다 우리가 좀 경쟁률이 낮지 않았나요?
네.
네, 근데 지금은 부천이 훨씬 더 경쟁률이 좀 높을 정도로 교수님들도 물론 간혹 무서운 분은 있지만 진짜 막 인격적으로 모독을 한다거나 이제 그런 사람이 없다 보니까 많이 오고, 제가 깜짝 놀란 게 저희 병원이 전국 전공의 시험에서 전국 1등도 나오고 아예 전체 평균 자체도 그냥 압도적으로 높더라고요. 다른 병원에 비해서. 훌륭한 친구들이 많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한번 그러면 인턴을 하면 가산점을 준다 이런 건 아닌 거죠?
아, 그런 건 아니고요.
네.
돌아가는 시스템을 좀 더 알 수 있고 그러면서도 좀 미리 체험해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좀 좋은 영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맞아요. 이게 사실 뭐 사람이 좀 크게 봐야 됩니다. 인턴 1년 하고 의사생활 끝이 아니잖아요. 이제 내 그 다음에 커리어가 어떻게 될지 조금 이제 생각을 해야 되고, 뭐 좀 레지던트 할 때 조금이라도 유리하고 편하게 하려고 하면 자기가 혹시라도 부천 내과를 관심이 있으신 분이 있다면은 부천에서 인턴하는 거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한마디 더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저희 내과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요즘 인기가 좀 계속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서 이유가 뭐냐면 저희 의국 분위기가 좀 갈수록 되게 편하고 좋아지고 있는 게 좀 첫 번째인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좀 로딩이 되게 생각보다 교수님 앞에서 드릴 말씀은 아닌데 생각보다 좀 편하게 돌 수 있습니다.
그런 거였어? <laughs> 그런 거였어?
<laughs> 교수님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편할 수도 있고
아니, 항상 힘들어 보였는데.
그 와중에 또 그런 시간들이 있으니까 좀 찾아보고 배우는 기회도 좀 많이 생기는 것 같고, 술기나 여러 가지 배울 것들도 좀 많이 주셔서 그런 거 공부할 시간도 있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교수님이랑 좀 허물없이 편하게 이렇게 <laughs> 지낼 수 있는 것도 좀 장점이지 않을까, 분위기 좋게 하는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희 병원이 진짜 근데 되게 이 친구들이 정말 진심으로 내과랑 병원에 대한 자부심이 많더라고요. 저 사실 이렇게 자발적으로 나와준다 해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인턴 때나 레지던트 때 그렇게 내가 속한 병원이나 거기에 이렇게 자부심을 가졌나 생각해보면 저는 이렇게 하지는 못했거든요. 훨씬 나은 친구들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희 이제 부천병원에서 인턴을 해야 하는 6가지 이유 이렇게 한번 정리를 좀 해봤고요.
6가지.
이게 뭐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인턴 선생님들이 혹시라도 저희 뭐 아마 1월 26일인가요?
네, 26일, 27일까지 지원
까지 예, 그 인턴 지원할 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 혹시 뭐 개인적으로 진짜 인턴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어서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 급여의 정확한 금액을 알고 싶다, 이런 거 있으면은 저한테 이메일을 주세요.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나옵니다.
그래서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저나 아니면 <laughs> 강태혁 전공의 선생님 두 명에게 이메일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laughs> 저한테도 연락 주세요.
여러분 오늘 너무 고생 많았고요. 왜 이렇게 아무튼 출연해줘서 이것도 참 인연이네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좋은 한 주 되시고요. 네.